안녕하세요. 여기는 박정희대통령 생가에 왔습니다. 이 생가 주소는 구미시 박정희로 107번지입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그 새마을운동 기념정원이고요. 네. 지금 박 대통령 생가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민족중앙관입니다. 예, 지금 박 대통령 생가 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는 박정희 대통령의 생가에 대한 안내비인데요. 예, 박 대통령이 살아 생전에 태어났을 때부터 있었던 이야기들을 간략하게 써놨습니다. 박 대통령 생가는 1993년도에 2월 25일 경상북도의 기념물로 제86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1917년 11월 14일 아버지 박성빈 공과 어머니 백남희 여사의 오남이녀 중 막내로 태어나서 구미초등학교와 1937년 대구사범대학교를 졸업하고 살았던 곳입니다. 박 대통령이 태어난 아래채는 예, 지금 보이겠습니다. 예, 여기는 구조물입니다. 구조물. 예. 주변 조형물들이고요. 예, 지금 박 대통령님 추모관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추모관에 지금 들어왔습니다. 예, 제가 추모관의 영상을 찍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님과 유영사 여사님이 사진이 보입니다.
이 사진은 박정희 대통령님의 계보도였고요. 요거는 육사 다닐 때 사진입니다. 육사, 여기 집안의 계보도입니다. 네, 지금 안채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옛날에 어릴 때 부모님들하고 같이 살았던 방이고요. 온돌방입니다. 온돌방. 우측에 지금 위채가 있고요. 저 아래채는 방이 두 칸. 지금 보이는 이 방이 박 대통령님 이제 공부하던 방입니다. 공부하던 방. 온돌방이죠. 온돌방. 옛날에 시골 방들은 다 작습니다. 조그만하죠. 예, 지금 보이는 곳이, 이거는 지금 부엌입니다. 부엌. 이건 뒤들방학 하는 거고요. 예, 요거는 농기계를 두고 있는 거고요. 이쪽에가 지금 이제 외양간을 지났습니다. 그리고 이 나무가 감나무인데, 감나무. 어머니하고 어렸을 때 이렇게 심었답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 감나무가 잘 자라도록 이렇게 간곡히 부탁을 했습니다. 예, 지금 보이는 곳이 옛날에 시골에 보면은 물을 이렇게 우물을 젖어서 이렇게 물을 퍼던 그런 장치 기계입니다.
박 대통령님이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에 참 대단한 지금이 잘 살도록 했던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제가 국민교육헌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국민교육헌장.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조상의 빛난 얼을 오늘에 되살려 안으로 자주 독립의 자세를 확립하고 밖으로 인류 공영에 이바지할 때다. 이에 우리의 나아갈 발을 밝혀 교육의 지표로 삼는다. 성실한 마음과 튼튼한 몸으로 학문과 기술을 배우고 익히며 타고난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하고 우리의 처지를 약진의 발판으로 삼아 창조의 힘과 개척의 정신을 기른다. 공익과 질서를 앞세우며 능률과 실질을 숭상하고 경애와 신의의 뿌리박은 상부상조의 전통을 이어받아 맹랑하고 따뜻한 협동정신을 북돋운다. 지금 보이는 것이 새마을 동상입니다. 우리의 창의와 협력을 바탕으로 나라가 발전하며 나라의 융성이 나의 발전의 근본임을 깨달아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임무를 다하며 스스로 국가 건설에 참여하고 봉사하는 국민정신을 드높인다. 반공민주정신에 투철한 애국의 족이 우리의 삶의 길이며 자유세계의 이상을 실현하는 기반이다. 길이 후손에 물려줄 영광된 통일, 조국의 앞날을 내다보며 신념과 긍지를 지닌 근면한 국민으로서 민족의 슬기를 모아 줄기찬 노력으로 새 역사를 창조하자. 1968년 12월 5일 대통령 박정희. 예, 대통령께서는 내 일생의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 하면서 이렇게 했던 이야기도 있습니다. 예, 박정희 대통령님 동상입니다. 동상. 박 대통령께서 처음 정권 잡았을 때 이야기를 잠깐 해보고자 합니다. 그 시절에는 120개 나라에서 제일 못 사는 나라가 인도였습니다. 인도. 인도 다음이 대한민국인데 북한보다도 못 살았습니다. GNP가 약 86불이었고요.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이 최고 의장 자리로 존 F 케네디를 찾아가 돈을 좀 빌리라 했는데 존 F 케네디가 쿠데타 정권이라 빌려주기는커녕 원조까지 끊어버렸습니다. 미국에서 퇴짜 맞고 일본에서도 퇴짜 맞고 마지막으로 서독을 방문하기로 하는데 독일 독일 말을 하는 사람이 없는 기라. 긴급 찾아보니 중앙대학교 교수 백역훈 교수가 독일어를 전공하여 있는 분이라 상공부 보좌관으로 특별 임명을 주어서 독일로 먼저 가서 차관을 한번 받는데 노력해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이 백익훈 교수가 독일로 갑니다. 독일로 가서 이제 차관들, 장관들, 아는 분들 이렇게 동료들을 만나서 또 교수를 만나서 자기 교수를 만나서 이렇게 도와달라고 이야기를 해도 백영윤 교수의 그 스승인 독일 교수가 안 된다고 거절을 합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에 찾아가서 그 사모님을 찾아가서 도와달라고 <clears throat> 하니 매일 찾아가서 부탁을 하고 내가 이대로 가면은 갈 수가 없다. 그러니 도와달라고 사정사정해서 독일에 있는 그 교수 사모님이 그 교수님한테 부탁을 해서 좀 알아봐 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조금 조금은 이제 힘을 얻어서 활동을 하는 중에 독일에서 그 당시에 같은 친구 수미트 친구가 이야기를 합니다. 너네 나라에 실업자가 많지 않나. 그러니 우리 여기에 필요한 광부가 한 5,000명 필요하고 간호사가 한 2,000명 필요한데 너가 그 인원을 이렇게 모집해서 보내달라. 이런 아이디어를 제공하길래 긴급하게 한국에 연락을 합니다. 그래서 한국에 광고를 냈더니 고졸 이상을 냈는데 필요한 인원은 광부 5,000명, 간호사 2,000명이었는데 대학교 졸업한 사람들이 마구 고졸 졸업했다고 속이고 엄청난 약 10대 1로 모집을 해서 독일로 갑니다. 독일에 가서 이분들이 할 일은 1000m 밑에 남자분들은 그 독일의 탄광을 다 파먹고 난 이제 할 수 없는, 팔 수 없는 그 밑에 1000m 지열이 40도나 되는 거기에 내려가서 아주 열악한 환경에서 또 석탄을 캡니다.
간호사들은 근해 독일에 있는 분들이 돌아가신 분들을 시체를 닦고 목욕을 시키고 하는 그런 일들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런 일들을 하는 걸 보고 독일 국회의원들이 <clears throat> 한국에서 천사들이 왔다고. <clears throat> 저도 목이 메이네요. <clears throat> 이에 고마움에 독일의 박정희 대통령을 국빈으로 1963년에 초청합니다. 서독을 방문하자니 대한민국에는 미국 비행기를 빌리러 갔는데 일주일 만에 또 캔슬을 맞았습니다. 독일로 가는 민간 항공기 동경에서 홍콩발이 있는데 이걸 겨우 동경에서 서울로, 서울에서 홍콩을 경유해서 9시간 40분이 걸려서 역사적으로 독일에 도착했습니다. 그 다음날 한국 대통령이 왔다고 광부들 5,000명이 얼굴이 시커먼해서 도열을 해 있는데 박 대통령이 단상에 올라가고 바로 태극기와 애국가가 울려 퍼지니까 <clears throat> 모든 광부들은 울음바다가 되었습니다. 박 대통령이 울고 모든 이가 울고 그 바다가 울음바다로 변했으니 이 광경을 어떻게 표현할까요? <clears throat> 저도 목이 메입니다. 1964년 12월 경제장관이 수상이 된 후 박 대통령이 단독 면담을 도와달라고 눈물을 흘리자 독일 수상이 도와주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은행 지급 보증서는 파독 광부와 간호사의 월급을 담보로 잡고 3천만 불을 받아왔습니다. 이 돈이 한국 경제의 종잣돈이 되었고 나인강의 기적이 한강의 기적으로 이루었답니다. 오늘날 한국 정치 지도자들에게 묻습니다. 당신들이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기를, 국민을 위하여, 대한민국을 위하여 무엇을 하고 있는지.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이거 나오고.